안녕하십니까. Jay's EDU의 원장 제이입니다. 예, 오늘 3월, 오늘이 4일이죠. 3월 4일, 2022년 3월 4일 Jay's EDU Q&A Liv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Q&A Live 주제는 최상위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들의 봄방학 활용법. <clears throat> 이게 그런 얘기죠. 최상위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봄방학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느냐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상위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들, 특히 이제 올해 가을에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지금 현재 11학년들이에요. 근데 많은 경우 11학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아직 12학년도 아닌데 왜 대학 원서를 쓰는 거를 준비해야 되는지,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지, 예, 그렇게 조금 너무 이른 게 아닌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최상위 대학을 진학하는 학생들이 지금 현재 11학년일 경우 봄방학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봄방학이 주별로 다르고 그다음에 학교별로 다르고 school district별로 다르긴 하지만 저희가 위치하여 있는 그 시카고 suburb의 노스브룩에서는 아마 3월 셋째 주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시카고 다운타운에 있는 학교들은, 공립학교들은 아마 4월 달쯤 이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봄방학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예, 대학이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보시면 11학년 학생들, 11학년도가 아니고 11학년 학생들이 지금 봄방학에 해야 될 일들이에요. 봄방학에 해야 될 일들은 뭐냐면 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원 대학을 일단 선정을 해야 되겠죠. 지원 대학을 선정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지원 대학에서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조건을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스케줄을 만들고 그다음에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들을 봄방학에 방문을 하는 것이 좋고, 지난주에 저희 Q&A Live에서 알아봤고, 그다음에 또 거기다 덧붙여서 아직 11학년 두 번째 학기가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 ACT, SAT 점수가 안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학생들은 이제 집중할 수 있고 extracurricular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저희가 요 다섯 가지별 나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원대학 선정이에요. 이게 summer에 들어가서 지원대학을 선정하기 시작을 하면 예, 조금 시간이 바트고 예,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summer 동안에는 에세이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에세이를 최상위 대학을 요즘 지원하는 학생들은 많은 수의 대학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써야 되는 에세이 수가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summer 동안에 대학 선정하고 준비하기에는 조금 늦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까지의 GPA, 그다음에 rigorous class, rigorous class는 AP나 honor class 얘기를 하는 거죠. honor class를 얘기를 하는데 11학년 학생들이 여름방학이 지나고 12학년이 되자마자 지원을 하게 돼요. 보통 9월 1일에 어플리케이션을 받기 시작하고 EA, ED는 11월 1일 마감이 많습니다. 아니면 11월 15일이에요. 그래서 EAD 합격률이 보통 regular에 비해서 몇 배 높아요. 몇 배 높은데 일반적으로 3배 정도 높죠. 그래서 합격률이 훨씬 높은 조기 전형 EAD를 하기 위해서는 11월 1일 날 마감인데 올해 11월 1일입니다. 벌써 한 9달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9달이? 9달? 8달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지원할 때는 11학년 2학기 성적까지 쓰죠. EAED는 11학년 2학기까지 성적을 써요. 근데 지금 11학년 2학기가 벌써 반 이상 가고 있다는 얘기죠. 봄방학이 오고 있다는 얘기는. 그래서 11학년 2학기가 끝나더라도 GPA가 많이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현재까지의 GPA, 그다음에 현재까지의 ACT, SAT 성적. 요게 참 이렇게 많이 힘들어요. 여름방학 동안에 11학년, 12학년이 되는 11학년들이 ACT, SAT를 공부해서 성적을 얼만큼 올릴지는 예, 참 모르겠지만 현재까지의 ACT, SAT 성적, 만약에 원한다면 원하고 받고자 하는 ACT, SAT 성적. 근데 많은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예, 너무 높게 ACT, SAT 목표 점수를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까지의 ACT, SAT 성적, 그래서 지금 받은 성적보다 약 한 1, 2점, 2, 3점 정도 높은 정도, 한 7, 80점에서 너무 높게는 100점 이상 그 높게 잡지 말고 현재까지의 GPA와 현재까지의 ACT, SAT 성적, 만약에 extracurricular가 뛰어난 게 있다면 그것까지 해서 그거를 바탕으로 세 개의 학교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Reach Dream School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그다음에 상향 지원이죠. 자기가 갖고 있는 ACT, SAT 성적이나 GPA나 extracurricular보다 조금 높여서 지원하는 상향 지원 대학들. 그다음에 match. <clears throat> 이게 제가 할 말이 참 많은데 이 match school은 SAT나 SAT를 주관하는 College Board나 ACT에서는 자기 ACT나 SAT 성적과 GPA의 50%를 합격 학생들의 50%를 기준으로 자기 ACT, SAT 성적과 GPA를 가지고 잡아라 이렇게 되는데 Asian American들은 조금 높여서 잡을 필요가 있어요. 75%를 일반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1등부터 100등까지 학생이 있으면 25등 하는 성적, 합격 학생들의 한 25등 하는 성적을 가지고 기준으로 잡는 게 좋아요. 그래야 합격률이 한 반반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match school은 약 75%를 보고 그다음에 안정대학을 보고 reach school, match school, safety school을 예, 몇 개씩. 그래서 safety school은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요. Match school을 조금 많이 하고 dream school, reach school도 좀 몇 개를 해서 이렇게 해서 지원대학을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원대학을 지금 봄방학에 한번 선정을 해보는 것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지원대학을 선정한 이후에는 application detail을 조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언제가 조기 전형 마감인지, 언제가 regular 마감인지, 그리고 두 번째를 보면 Common Application Complementary Essay를 써야 되는지. 그래서 Common App을 받는 대학에서도 Common App 에세이는 하나지만 그 이외에 추가 에세이를 작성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게는 3개, 4개, 5개까지 추가 에세이를 작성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적게는 한두 개서부터. 그렇기 때문에 추가 에세이를 받는지, 추가 에세이를 써야 되는지 조사 분석하고 그거를 반드시 지금 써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과거의 프롬프트들이, 과거의 그 에세이 주제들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보는 것이 좋고요. 그다음에 application deadlines. 지원 마감일을 반드시 조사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매년 바뀌는 경우가 있고 최근 2년 동안에는 COVID 때문에 프린스턴은 조기 전형을 안 뽑고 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application deadline, 그래서 EA는 언제 마감인지, 혹시 ED는 하는지, 그 다음에 regular는 언제 마감인지, 그래서 아니면 single choice early action은 조건이 뭔지 이런 것들을 잘 조사를 해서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Common App을 받는지 안 받는지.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일리노이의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이 작년까지, 그러니까 지금 올해 발표하는 학생들부터 Common App application 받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지금 신입생 아이들은, 신입생 학생들은 Common App을 안 쓰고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에서 그 제공하는 자체 application form을 썼었는데 올해 이제 발표가 나는 학생들, Class of 2026죠. 예. 그 대학을 2026년도에 졸업하는 학생들서부터 Common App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Common App을 받는지 안 받는지도 매년 바뀌어요. Common App을 받는 학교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사를 잘 해서 스프레드시트를 하나 만드세요. 그래서 학교, 웹페이지 뭐 이렇게 해서 뭐 그 EAED 유무, 그다음에 데드라인 이렇게 해서 쭉 정리를 해 놓으시면 나중에 지원할 때 훨씬 편하게 됩니다. 그리고 Common App, 저희가 한번 Common App을 다룬 적이 있었는데 지금부터 Common App을 들어가서 작성을 해놓으면 이제 그 한 3, 4년 전부터 이제 이월 되기 시작했거든요, information이. 그래서 Common App을 받아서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지난주 저희가 했던 Jay's EDU Q&A Live에서 지원대학 방문하는 방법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등록 예약 후 방문을 하시고요. 온라인 반드시 등록 예약 후 방문을 하셔야 되고 캠퍼스 투어도 등록 예약 후 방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학생이 그 학교를 방문했다는 것 기록을 남겨주세요. 그래야 대학 측에서도 아, 이 학생이 진짜 우리 학교에 관심이 많구나. 진짜 방문을 할 정도로 관심이 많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의 방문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봄방학에 지원대학 방문을 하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ACT, SAT 집중 공부. 저희 Jay's EDU를 다니는 학생들은 11학년 첫째 학기가 끝나기 전에 원하는 ACT, SAT 점수를 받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아시다시피 주니어 11학년 학생들은 너무 할 게 많기 때문에 더구나 11학년 2학기까지 넘어가게 되면 뭐 AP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extracurricular도 많고 뭐 이렇게 되다 보면 공부 부담이 너무 커져서 그때까지 ACT, SAT를 쥐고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안 하지만 그래도 지금 열흘 가까운 토요일부터 계산을 해서 그 다음 일요일까지 계산을 하면 열흘 가까운 기간 동안 학교 공부에 부담이 거의 없이 ACT, SAT를 집중 공부할 수 있죠. 더구나 봄방학이 끝나면 대부분의 학교들은 봄방학이 끝난 직후에 4월 ACT, 5월 SAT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봄방학 동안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 원하는 점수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방학 기간 동안에 ACT, SAT 공부를 집중적으로 할 수 있으면, 아직 원하는 점수가 안 나왔다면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extracurricular activity, 이거를 봄방학 동안에 하는 것도 참 좋아요. 일반적으로 여름방학 캠프를 가는 것을 선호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은데 여름방학 캠프 중에 top ranking university 입학에 영향을 줄 만한 캠프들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최상위 레벨에 속하는 extracurricular는 아주 극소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summer camp에 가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봄방학 기간에 특히 이제 job shadowing, 그래서 원하고자 하는 전공에 관련된 직업을 shadowing 하는 것이 아주 좋겠죠. 일주일 정도 짧게 할 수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좋은 기회고요. 그래서 의대를, 의학 전문 대학원이죠. 미국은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대학에 있을 때 봄방학 동안에 doctor shadowing을 참 많이 해요. 그래서 job shadowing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이전에 말씀드렸던 뭐 스케줄도 다 끝났고 다 끝났다면 동시에 job shadowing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봄방학 동안에. 예, 제가 Q&A Live, Jay's EDU Q&A Live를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많이 안 드렸는데 제가 그 미 중서부 그다음에 시카고 교차로에 Jay's EDU 칼럼을 쓰고 있어요. 벌써 2017년도부터 그 매주 한 번씩 쓰기 시작을 해서 저희가 지금 요번 주 지난 목요일 날 나간 게 207회 칼럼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information들이 여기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 그 Jay's EDU 그 교차로에 나간 칼럼들, 요번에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그 최고의 대학을 위한 최상의 봄방학 활용법, 최상위 명문대를 진학하는 학생들은 봄방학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예, 동시에 저희가 그 교차로의 칼럼을 썼는데 요번 주는 항상 같지는 않습니다. 거의 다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웹페이지 www.jaysedu.com 그 다음에 /news를 치시면 저희가 개설하는 수업과 그다음에 그 여태까지 저희가 썼던 제가 썼던 칼럼들이 모두 다 있어요. 200개가 넘는 칼럼이어서 ACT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SAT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두 시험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 성적 분포는 어떻게 되는지, GPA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Common Data Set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칼럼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 오셔서 보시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저희가 항상 그런 부분들은 그 유튜브 Q&A 라이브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대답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오셔서 칼럼도 보시고 그다음에 저희 유튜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참 그 많이 닦여 있는 정보들이거든요. 미국 대학 입시라는 게 많이 닦여 있는 정보고 그 정보를 가지고 예, 학부모님들의 그 위기감을 조성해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를 다 오픈을 하고 여러분들 그 자녀 교육, 그다음에 학생들의 교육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정보들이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한 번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교차로 저희 칼럼에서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 유튜브를 계속 시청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차로 칼럼이 미 중서부 시카고 교차로 칼럼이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예, 미국에서 나오는 거의 대부분 교차로에 제 칼럼이 동시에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국뿐만 아니라 제가 이메일을 받기는 캐나다 토론토 교차로도 제 칼럼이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 한 번쯤 찾아서 읽어봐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예, 저희 그 지난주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3월 13일 2022년입니다. 올해 2022년 3월 13일 오후 4시에 Jay's EDU 온라인 classroom에서, 온라인입니다. 실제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온라인 classroom에서 저기 웨비나, 그 지난 해, 지지난해 그 2년 동안의 경향 분석하고요. 올해 11학년들은 어떻게 지원을 하는 것이 좋을지, 그리고 그런 그 최상위 대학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대입 준비를 해야 되는지 College Roadmap 세미나 13일에 합니다. 지금 여기 QR코드 있고요. 이 QR코드를 신청을 해주시면 QR코드를 찍으시면 바로 저희 신청하는 페이지로 이동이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 www.jaysedu.com, jaysedu.com에 오시면 그 웹페이지 맨 상단에 announcement bar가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뜨는 announcement bar를 클릭을 하시면 신청하는 웹페이지로 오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신청을 하셔야 저희가 링크를 드리고요. 이 webinar는 상당히 고급 정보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유튜브로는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 웨비나 많이 참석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웹사이트 www.jaysedu.com으로 오시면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충분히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